머리카락이 있는 것 같이 보이네? 숱이 많아 보이는데 뭔가 특별히 티는 안 나네? 이런 느낌을 만드는 게 진짜 디자인인 것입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세 가지 요소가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두피 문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네, 안녕하세요. 도트락 대표원장 에이든입니다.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무 진하거나 인위적으로 보이면 어떡하죠? 머리가 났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점처럼 보일까봐 걱정돼요. 그 걱정 너무 잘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두피 문신이라는 건 있어 보이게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없는 듯 보이게 만드는 디자인이기 때문입니다. 두피 문신은 단순한 점의 나열이 아닙니다. 저희가 말하는 디자인이란 두피 위에 시각적인 환상을 만들어내는 작업인데요. 이 환상이 뭐냐면 머리카락이 있는 것 같이 보이네? 숱이 많아 보이는데 뭔가 특별히 티는 안 나네? 이런 느낌을 만드는 게 진짜 디자인인 것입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세 가지 요소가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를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설계하는 게 도트락 디자인의 시작점인 것입니다. 모발은 무작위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각자 모낭의 방향과 뿌리의 각도가 있습니다. 특히 가르마나 정수리 부위는 빛이 반사되는 방향에 따라서 더욱 민감합니다. 그래서 도트락은 시술 전에 모낭의 흐름을 따라서 3차원적인 방향 분석을 먼저 합니다. 가르마가 왼쪽으로 흐르면 색소도 그 방향으로 번짐없이 흘러야 하고, 정수리라면 중심에서부터 원형으로 퍼지는 듯한 패턴으로 설계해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단순히 점을 찍는 게 아니라 진짜 머리카락처럼 보이도록 흐름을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십니다. 진하게, 촘촘하게만 채우면 숱이 있어 보이겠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빽빽하면 빛을 받았을 때 인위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탈모 초중기 때는 기존 모발과 어색한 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트락은 밀도를 한 번에 완성하지 않습니다. 1차 시술은 자연적인 밀도를 올려보고, 2차 시술 때 부족한 밀도를 보강하고, 3차 시술 때는 전체적인 톤을 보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의 단계로 나눠서 고객의 피부의 반응과 생활 습관을 보면서 조금씩 쌓아가는 입체적인 밀도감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두피 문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톤입니다. 두피가 밝은 분은 같은 색소를 주입해도 색소가 진하게 보이고, 어두운 두피는 색소가 묻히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트락에서는 색소의 농도와 명도까지 조절해서 두피톤과 어울리는 컬러를 최대한 맞추고 있습니다. 마치 컨실러에 컬러를 맞추듯이 정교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조정이 잘못되면 두피만 붉어 보이거나 파랗게 변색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디자인뿐만 아니라 색소에 대한 감각도 시각적 디자인의 일부로 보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30대 중반의 여성 고객님이 계셨는데 가르마에 탈모가 있었고 늘 모자를 쓰고 다니셨습니다. 그분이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티가 안 났으면 좋겠어요.
누가 물어보지만 않게요. 그 말씀이 너무 와닿았습니다. 그때 당시 저희는 예쁘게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은 그저 아무도 알아채지 않는 일상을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5대5 가르마 방향을 유지한 채로 밝은 두피톤에 맞춘 미세한 점들로 배치를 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3개월 뒤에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요즘은 거울 앞에 좀 더 오래 서 있게 됐어요. 그 한마디가 저에게는 정말 큰 보람이었습니다. 두피 문신은 단순히 머리를 채우는 시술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표정이나 자세, 시선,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바꾸는 일입니다. 디자인 하나가 인상을 바꾸고 그 인상이 삶을 바꾸기도 하니까요. 혹시 지금 어떤 디자인이 내 얼굴에 어울릴까? 진짜 티 안 나게 가능할까? 궁금하셨다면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단순히 디자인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디자인이 자신 있게 고개를 들게 해주는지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도트락인 것입니다.